부모의 허물에 대한 자녀의 태도, 이런 제목으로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 홍수 심판 후 땅에 올라 이 새 출발을 하는 노아와 그 가족을 축복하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이렇게 세 번이나 어, 축복하셨습니다. 비록 첫 인류를 홍수로 심판하셨지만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진짜 속마음은 이 바로 이 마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게 되기를 바라는 것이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이 또 한 가지 주신 약속은 육식을 허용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홍수 심판 이후 급격히 달라진 지구 어, 환경을 염두에 두시고 하신 말씀이셨죠. 실제로 홍수 이후에 그 인류의 수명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어, 거기서 보는 것처럼 인간의 생존 환경이 아주 급속하게 나빠졌고 또 이를 견뎌내기 위해서는 육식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어, 선제적으로 앞서서 어, 육식을 허용하신 것이었습니다. 어, 참으로 하나님은 어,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우리가 어떠한 청하, 상황에 처하게 될지도 아시고 또 그 형편에 맞추어서 그 상황에 맞추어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어, 준비하시고 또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어, 이 육식을 미리 허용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앞서 행하시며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가장 필요한 것을 가장 적절한 때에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붙들고 이 어려운 시대에도 또 이 시대에도 힘을 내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또 끝으로 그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주셨던 축복은 무엇이었느냐면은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다시는 이 홍수 심판과 같이 물로 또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하시는 어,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증거로 더, 더 이상 물로 세상을 심판한 일은 없을 것이다 하는 어, 그 약속의 징표로 무지개를 이렇게 주십니다. 그래서 무지개의 모양이 어, 둥그런 반원 모양인데 이렇게 무지개는 어, 이렇게 활을 어, 그 전, 전사가 활을 어, 거꾸로 이렇게 달아놓은 것처럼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인류와 적대적인 관계를 더 이상, 어, 이렇게 유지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인간과 화목하게 지내겠다 하시는 표시가 바로 무지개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런, 어, 노아의 새, 새로운 출발하는 노아의 가족들에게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어, 그 축복이 오늘 본문에 보면 실제로 이루어지는 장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신 말씀이 성취되는 모습인데요. 어, 십팔 절 십구 절을 이렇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거듭 당부하셨던 그 주님의 당부대로, 어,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졌다 이렇게, 어, 나옵니다. 어, 어제 이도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난 물이, 그 물이 흘러가고 나면 그것은 거의 어떻게 됩니까? 초토화됩니다. 그래서 거의 뭐 이 혼돈과 흑암 그 자체인데요. 이, 이것은 요즘 우리가 집중호우를 겪어서 그 집중호우를 겪고 큰 수재를 당한 곳에 대한 뉴스를 보면, 뉴스를 떠올려 보면 쉽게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수재가 나면 어디가 집의 자리였는지, 어디가 어, 차고였는지 뭐 이런 것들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초토화가 되고 또 복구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어, 그런데 방금 읽은 십팔, 십구 절에 보면 어, 그 홍수 심판 후에 셈과 함과 야벳으로부터 온 세상에 사람들이 퍼져나갔다 이렇게 합니다. 이것은 정말로 어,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축복하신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런 하나님의 노아 가족을 향한 어, 이런 축복들이 이렇게 실현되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한 가지 더 이 하나님이 노아 가족을 향해 주셨던 축복의 약속이 성취되는 증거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인데요. 여기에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 열매가 맺히고 또 그 포도나무 열매로 포도주를 담아서 먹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땅도 이렇게 포도나무를 심었을 때에 포도나무가 자라고 또 열매를 맺을 만큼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온 모습입니다. 땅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또 정상으로 돌아온 땅이 노아와 그 형 가족들의 먹거리를 이렇게 정상적으로 공급해주고 있는 이런 모습, 어, 넘, 정상적일 뿐만 아니라 사실은 넘치도록 공급해주고 있는 모습이라 할 수 있겠지요.
어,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어, 홍수 심판 후에 그야말로 텅텅 비어 있었고 거의, 어, 누런 홍수 흙탕물이 황무지 흙탕물로 가득 덮여서 황무지나 다름없었던 이 세상이, 어, 이렇게 신속하게 복구가 되고 나아가, 어, 사람들도 온 땅에 퍼져나가게 되고 땅도 그 열매를, 식물의 열매를 맺게 하고 또 그것으로 이렇게 차고 넘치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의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의 특별한 돌보심의 약속이 이루어졌구나 하는 것을, 어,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어, 노아 홍수 심판을 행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는데 주 목적을 갖고 계신 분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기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생육, 번성, 충만케 하시는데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렇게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 이 생육, 번성, 충만하게 하시기를, 어, 우리가 생육, 번성, 충만케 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 어, 참 예레미야 선지자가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너희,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어, 생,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그래서 이렇게 홍수 심판 중에도 방주를 예비하셔서, 어, 모든 생명과 노아의 일가를 보존하셔서 방주 후 세상을 또 열어가게 하셨고, 또 이 방주에서 나올 무렵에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가족을 축복하셔서 또 이 황무지같이 되어 있는 세상에서 그 뿌리를 내리고 또 번성하게 하시고 또 거기에서 나는 산물들을 먹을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것을 우리가 본 것입니다. 참 우리가 이 하나님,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려는 하나님, 우리에게 심판이 아니라 재앙이 아니라, 어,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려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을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미래와 희망을 주시려고 하시고 또 우리에게도 생명을 주시려고 하시는 그런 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이, 어, 이 살리시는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삶이 우리, 어, 가정에서 또 우리 교회 교회가 또 이런 우리를 통해서, 어, 그런, 어, 힘을 얻고 또 변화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어, 참 하나님 안에서 복을 받은 자들이고 또 복을 주신 하나님이신 줄 알고 또 그걸 복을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 우리가 살 때에 주의해야 될 것들이 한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죄에 대해서 방심해서는, 그렇다고 해서 죄에 대해서는 방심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죠. 이십일 절 이후에 보면 노아가 이렇게 그 땅에서 난 풍성한 포도로 포도주를 담아서 마시고 취하여서 장막 안에서 벌거벗었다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어쩌면, 어, 이렇게 그 포도 추수의 기쁨이 너무 커서 그 포도 추수의 기쁨을 이 절제하지 못하고 이렇게 만취하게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뭐 아니면 이 평소에 또 포도주를 즐기다가 이날은 유난히 많이 포도주를 취하고 노아가 잠이 들었고, 어, 그 결과 이렇게 또 옷을 벗고 이 부끄러운 모습을 자녀들에게, 어, 보이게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어, 이런 노아의 벌거벗은 모습을 그 함이 먼저 발견하고 그 아비 하체 벗, 하체 드러남을 그 형제들에게 고하고 또 흉을 보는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다시 한번 노아와 새롭게 출발하고 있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다시 죄가 들어오고 또 죄가 이렇게 시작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이 땅에 주님 한 분을 제외하고는 어떤 사람도 주의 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은 없다. 모든 사람이 죄의 영향을 받는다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대의 의인이라고, 어, 완전하다고 평가하셨던 노아라 할지라도 오늘 본문에 본 것처럼 그 홍수 심판을 통과해낸 그 대단한 믿음의 사람 노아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 앞에, 어, 죄가 없는, 어, 또 죄를 짓지 않는, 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은 결코 아니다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내가, 어, 늘 왕년에 큰 은혜를 받고 죄를 극복한 경험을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기억하면서 죄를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죄의 어떤 그런 간교함과 또 죄를, 죄의 역사가 끊임없이 우리를 주님의 앞에서 서지 못하도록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어제 우리 저녁에도 나누었지만 어, 겸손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그 십자가 부활의 은혜를 붙들면서 늘 겸손하게 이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첫째는 죄를 가볍게 죄에 대해서 방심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이라면, 두 번째는 서로의 연약함을 덮어주고 도와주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아버지 노아가 술에 취해 벌거벗은 모습을 본 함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함은 그것을 두 형제에게 알리고 아버지의 허물을 이렇게 드러냅니다. 반면 함으로부터 아버지 노아의 만취하여, 아, 만취하여 벌거벗어서 있다는 소식을 들은 셈과 야벳은 겉옷을 들고 들어가 그 아비의 하체를 가려주죠. 그 결과 셈과 야벳은 복을 받고 함은 저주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사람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서로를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귀하게 여겨주는 그런 마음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다, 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길을 기뻐하시는 것이죠. 동시에 오늘 이 본문에도 나오는 것처럼 허물은 가려주고 연약함은 도와주고 또 그렇게 세워가는 그런 하나님의 세워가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서로의 허물을 어, 참 주의 사랑으로 가려주고 또 어, 연약함을 도와주고 서로 또 사랑하기에 힘쓰는 그런 공동체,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바라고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그런 허물과 연약함을 덮어주고 도와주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물론 주님의 공의가 있어야 되겠지만 그 공의만을 우리가 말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형제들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또 서투름을 볼 때에 답답해하고 정죄하기보다는 오히려 기다려주고 덮어주고 또 도와주면서 이렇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